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메디안 클리프 마인즈에서 왼쪽으로는 예, 맹드님께서는 일단 카오스, 쿠알레님께서는 스페이스 마린, 오른쪽으로는 임페리얼 가드의 아이엠 눕, 그리고 배틀버드님께서는 타이라니드 선택해 주셨네요. 타이라니, 그러니까 배틀버드님이 누구시지? 전혀 처음 보는 분이시네. 짱짱맨님께서는 짱짱맨님이 아 뉴비리그 참가자인데 이름이 하, 아, 아이디가 하도 독특해서 독특해서 내가 기억을 하고 있었는데 누군지 모르겠네요. 아, 참가자인 것만 알아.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카오스 병력, 아, 카오스 진영의 블루장님, 예, 플래그마린 챔피언 선택해 주셨고요. 같은 편 파란 팀에서는 쿠알레님께서는 예, 보라색의 스페이스 마린, 예, 아포테카리 선택해 주셨고요. 릭터 알파의 예, 백색의 릭터 알파, 살짝 예, 노란색의 때가 묻은 걸로 보아 좀 오랫동안 씻지 않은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만은 릭터 알파, 예, 배틀버드님께서 선택해 주셨고요. 그리고 커미사로 로드의 아이엠 눕. 자, 뭐 일단은 뭐 다같이 어, 카오스 근데 굉장히 오랜만에 보는 것 같네요. 일단 일 헤레틱 일 카스마의 뭐 무난한 빌드 양측 뭐 전체 다가 일단 무난한 빌드 가고 있죠. 투 일단은 일단 병력이 적은 유, 그게 여기 몰려 있어요. 빨간 팀에 예, 타이라니드와 임페리얼 가드가 물려, 예, 뭉쳐 있고요. 카오스와 스페이스 마린 뭉쳐있네요. 어지간하면은 그 같은 편이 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분들끼리만, 그런 종족들끼리 지금 붙어있네요. 굉장히 독특하게도. 그리고 굉장히 방송 프레임이 굉장히 어, 깔끔하네요. 방송 혹시, 방송 혹시 그 렉 걸리나요? 지금 게임상에서 렉이 안 걸리거든요. 내가 화면을 봤을 때 렉 걸리는 것 같아갖고. 자, 일단은 카오스 스페이스 마린 한 군데 더 등장하고 있고요. 스페이스 마린은 고사하고 지금 뭐 스페이스 마린, 스페이스 마린 진영과 지금 임페리얼 가드 진영 뭐 약간 비슷한 색이지만 한쪽은 핑크색이고 한쪽은 분홍색, 에, 보라색입니다. 양측 다 뭐 둘 다 게이 같은 색상인데, 임페리얼 가드에서는 가장 먼저 예, 아포테카리를 선택해서, 그러니까 공격해서 기지 쪽으로 retreat를 시켜주고 있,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안 부드럽죠? 어, 게임에서 내가 지금 굉장히 부드럽거든요. 잠깐만요. 한번 설정을 한번 설정을 왜 이렇게 안 부드럽지? 자, Heretic 한 분대는 유탄 발사기를 달아줬어요. 일단은 근접하는 병력들이 아직까지 뭐 초반에 없기 때문에 그냥 Heretic을 근접으로 써주고 있는 것 같지만, 너글 입장에서는 너글의 터치를 이용해서 그냥 근접으로 하다 갑자기 한 번에 팍 하고 예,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래서 근접을 오히려 좀 선호하긴 해요. Heretic 같은 경우는. 유탄 발사기 같은 경우는 굉장히 드물죠. 아니면 two Heretic을 간다거나 유탄 발사기는 선택을 굉장히 조심스럽게 해야 되는 걸 알고 있는데, 어, 배틀버드님께서는 지금, 예, Termagant만 역시나 이번에도 또 세 분대, Termagant 세 분대를 그렇게 좋은 건 아니거든요. 지금 Space Marine과 카오, 카오스를 입장에서는 <coughs> Termagant 세 분대는 절대 좋지 않고, 최대 효율을 내려면 아마 Warrior 분대를 Barbed Strangler를 달아줘서 일단 제압을 자동적으로 걸리게 해주는 게 가장 부드러워, 어, 부드러운 전략 전술에 한 획을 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Imperial Guard의 Sentinel 일단은 목숨을 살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설정을 삼십 프레임에서 이십오 프레임으로. 자, 부드럽게 나오나요? 자, 일단은 어느새 지금 세 분대 이상을 뽑고 난 뒤에, 예, Warrior Brood가 등장했습니다. 역시나, 예, 백색의, 예, 백색의 브루, 어, Warrior. 자, 초반에 많은 물량으로 인해서 굉장히 지금 물밀듯이 지금 압박을 가해주는 가운데, 일단은, 어, 카오스 병력 쪽에서는 Noise Marine, Space Marine 쪽에서는 Assault Marine. 자, 원거리, 원거리 제거 명, 어, 제거 능력과, 그리고 이제 강습 병력을, 예, 적절한 뭐 팀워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양, 어, 역할 분담하는 게 좋겠죠. 자, 해, 자, 자, 여기서 이렇게 굳이 이렇게 싸우지 않아도 되거든요. 자, 건트가 지금 현재 약하긴 약하더라도 지금, 아, 근데 유탄 발사기 적절하게. 자, 하지만 Noise Marine, 예, Noise Marine 등장했으면 굳이 집에 안 가도 되죠, 지금. 자, 얘네들 원거리, 원거리 공격을 못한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면은 그냥 다 와서 그냥 때려 잡아도 돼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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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나요, Noise Marine? 하지만, 예, 여기서 Warrior Brood가 등장하면 예, 좀 문제가 생기겠죠. 다시 한번 더 카오스 병력들 들어오고, 일단은 Ethereal, 아, Eternal War 워겨 달아주고 있습니다. Noise Marine, 예, 넉백 해준과 동시에 지금 Plague Marine이 Power Sword를 들고 이틀 해줘야죠. 자, 무조건, 무조건 지금, 무조건 지금 Warrior Brood가 노리면 돼요.
역시연스 올려가지고. 자, Heretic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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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일로 가죠? <laughs> 벽에다 오줌 싸나? 자, 자, 위쪽 상황도 봅시다. 일단은 니드와 스페이스 마린이, 아, 니드와 임페리얼 가드가 힘을 합쳐서 일단 발전기 세 개 다 짓고 있긴 한데, 아포티카리 그 스페이스 마린 진영에서 예, 소규모의 병력으로 발전기 테러를 가하고 있고요. 여전히 기지 바로 앞에서 압박을 가지고 있는 타이라니드. 생방입니다. 생그 방그 송그. 자, 저스플라이님 반갑고요. 예, 스칼렛 데빌 나이트님 반갑습니다. 이 정도만 했으면 생방인 거 당연히 아시겠죠? 이건 모르, 예, 뭐 내가 뭐 미래를 예측해서 막 저스플라이님과 예, 세피아 스, 세, 스칼렛 데빌 나이트님이 올 거라고 예상을 했으면 모를까? 절대 그럴 리는 없기 때문에 생방송이 맞습니다. <laughs> 녹방이라니요. 예, 맞습니다. 사실 사실 설날에 녹화, 녹화를 다 해놓고 님들이 오실 거를 예, 예상을 해놓고 내일 낮에 방송을 한다고요? 내가? 내일 저녁 방송인데? 내일 낮에 방송 안 해요. 자, Assault Marine 들어가가지고 자, 임페리얼 가드 병력들 녹여버리지 못하고 오히려 예, 건투를 예, 하지만 여기서 시방쾅 시방쾅인데 픽셀 났어요. 예, 그 근접 근접키를 했던 건데, 자, 오히려 지금 가드맨들이 길막을 했죠. 아, Sentinel 파괴. 자, 스페이스 마린과 카오스 스페이스 마린의 예, 역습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자, 삼가드맨 거기다가 키메라. 예, 독특한 야, 역시나 변칙 빌드를 사용하고 계시네요. 오히려 정규 빌드를 상대할 때는 변칙 빌드 같은 게 잘 먹히기도 해요. 그러니까 정규, 그러니까 변칙 빌드가 정규 빌드의 최약점이 아니, 최약점이다라는 건 아닌데, 그 변칙 빌 예를 들어서 이제 기갑을 도배, 아니, 그러니까 뭐 보병을 도배한다 칩시다. 근데 정규 빌드에서는 일단은 전, 에, 그, 그 전형적인 그 이제 밸런스가 잡힌 그런 걸 선호하거든요. 즉 이제 대기갑, 기갑 다 두루두루 할 수 있는데, 근데 그 중에 그 보병, 대보병만 하는 것만 제거하면은, 대보병 하는 거 제거하면은 막 보병들로 다 싹쓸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예, 변칙 빌드가 뭐 그런 점에서 좋아요. 물론 상대의 약점을 잘 간파했을 경우에 얘기죠. 자, 일단 키메라 등장했고요. 키메라 등장했기 때문에 지금 뭐 가드맨 세븐대, 예, 물량 굉장히 많죠. 거기다 뒤에서 지금 느긋하게 지금 키메라한테 충함 기다리면서 돈만 좀 있으면 얼마든지 누구든지 가능하는 이 빌드. 거기다 지금 자기가 지금 플라즈마 자기 몸뚱아리보다 비싼 거 들고 다니죠.
자, 좀 때린다 싶으면은 들어가고, 좀 때린다 싶으면 들어가고, 다시 나와서 해주고. 근데 굉장히 핑크핑크하네요.
Call now upon the unholy power of the Chaos Gods.
자, 카오스 쪽에선 카오스 Heretic들이 계속해서 예, 힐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자, 아래쪽에서 니즈 병력도 올라가고요. 자, 카오스를 지금 덮치기 위해서 지금 노력을, 예, 지금 쌈싸먹기를 하러 가는 것 같긴 한데, 임페리얼 가드가 조금만 버티면 이거 카오스 병력 큰 피해 받고 뒤쪽으로 퇴각하거든요. 자, Plague Marine 지금 파워 소드를 지금 구비하셨는데, 예, Plague Sword를 구비하셨는데, 오히려 똥물총이 나올 수도 있어요. 지금 워낙 병력들이 이게 정예병이 아니고 대보병을 그렇게 할 필요도 없기 때문에 Plague Marine, 예, 아머 업그레이드 하기 전에는. 자, 지금 두, 예, 투, 예, 두 명의 two 컬러가, 예, 한쪽에 발전기를 테러하러 들어갔는데, 스페이스 마린 여기서 뭐하고 있죠? 예, 스페이스 마린 일단 내려가서 각 잡고 쏴야죠. 자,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오히려 지금, 예, 오히려 Assault Marine이 맞았어요. 자, 미리 각 잡고 있, 했는데, 사정거리 모자라죠. 어떻게든 유인을 시켜야 돼요. 자, 지금 대기갑이 없다는 게 지금, 예, 큰 문제죠. 키메라 너무 빨리 나온 감도 있고, 이쪽에 있는 발전기를 워낙 많이 테러 당했기 때문에.
Our temple's dark magic.
자, 적절히 유인해야 돼요. 적절히 유인하고. 자, 오히려 쏘질 못하고 있네. 조금만 더 가까이 갔으면 어땠을까? 자, 이렇게 된다면 이게 이제 카오스 병력 입장에서는 그렇죠. 이게 나와야죠. 오, 근데 못 탔어, 못 탔어, 못 탔어요? 못 탔어요? 자, 일단은 아, 각이 애매했네요. 자, 타긴 타는데 완전, 야, 이거 뭐 체력 한 일 정도 남아, 남았겠는데. 가드만 하나 갈리고. 자, 이쪽에선 카오스 Dreadnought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는 Dreadnought 등장하고 있고요.
Your allies.
자, 가드만 한 번 더 나오고 있죠. 이렇게 된다면, 예, 바로 이제 역습을 치겠죠. 왜냐면 여태까지 기갑으로 꿀을 빠던, 꿀을 빨던 임페리얼 가드 쪽에서는, 예, 대기갑이 전혀 없어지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자, 나름 어떻게든, 예, 어떻게든, 예, 꾸역꾸역 대기갑을 상대하려면 상대할 수 있는 플레이, 예, Devastator Plasma Cannon 팀.
Power node deactivated.
자, 슬슬 대기갑을 준비하나 봅니다만, 워커한테는 글쎄요, 예, Genestealer Brood가 과연 얼마나 효용이 있을지.
Your unit.
자, 여기다가 그 이제 젠치의 형장만 안 달아주면 돼요.
자, 현재 victory point는 사백오십육 대 이백사십인데, 자, 일단 Assault Marine이 빨리 Melta Bomb이 좀 등장해야, Melta Bomb이 등장해야 파괴할 수 있어요. 자, 도망가는 쪽에서는, 어이구, 이게 웬, 이게 웬 thank you지? Melta Bomb 지금 업그레이드 해야죠. 자, Plasma Cannon 팀 미리 각을 잡았는데 이쪽으로 오거든요. 자, 미리 각을 쓱 바꿔놔 주죠. 자, Assault Marine이 Melta Bomb만 있었으면 저거 다 잡았거든요. 안에 있는 Guardman도 좀 살아남기가 좀, 예. 자, 코른 카드넛이 됐어요. 너글 색깔의 코른 카드넛. 자, 근데 기지까지, 아, 지금 대기가 없습니다. 대기가 없습니다. 지금, 예, 지금이 학살 타임이죠. 거기다가, 예, 지금 좋은 거 가고 있어요. <laughs> 지금, 이제, 지금 단체로 이사 왔죠, 지금.
Your allies have captured a power node.
이사 왔죠, 이사 왔어, 이사 왔어. 자, 이건 retreat 해야 되지 않을까? 어우, 술탄방 제대로. 풀캐팀, 이 상황에 풀캐팀은 들어가야죠. 자, 여전히 대기가 없습니다. 자, 워커 두 개가 지금 집에 가서 지금 깽판 치는 가운데, 지금 남아있는 대기업이라고는 아직 이 tier라서 대기업도 안 되고요. 자, Lascannon 달아줬지만, 예. <laughs> 예, 굉장히 친한 사이처럼 보이는데, 예, 뭐 설정상, 예, 천철, 철천지와 원수죠. 자, Lascannon 뭐 전혀 지금 뭐, 어떻게 고-, 거치를 해야 됐을 텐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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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pothecary 계속해서 heal받고, 예, 카오스 병력의 지원 앞에서 Apothecary 살아서 돌아가고요. 자, 오히려 왔다가 지금, 예, 자, 키메라 여전히 살아있네요. 지금 이제 중요한 건 뭐다? 예, victory point죠. Victory point를 먹어야 될 거, 있, 예, 돼야, 예, 할 것 같습니다. 자, 자, 지금, 예, Assault Marine, Assault Marine 지금 뭐하죠? Assault Marine, Assault Marine, Assault Marine, Assault Marine! Retreat이 아니라 점프를, 어, 이럴 수가. 자, Angel of Death가 풀리는 순간, 예, 죽음. 자, 예, 뭐, 일단 turret, turret, 예, turret 파괴했어! 자, retreat 가면 끝난 겁니다, 이거는. <laughs>
Chaos has the upper hand.
예, 레벨 이. 자, 삼 tier 올라가고 있는 쿠알레님, 지금 이거 굳히기를 들어가야 되지, 삼 tier 올라가다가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자, victory point 아무도 안 먹나요?
빨간색 진영. 가드가 한 부대 정도 내려가지고 먹어도 될 텐데. 자, 진슬러, 진슬러, 진슬러. 아, 오! <laughs> 이게 무슨 상황. 우리 중에 엑스맨이 있어. 자, 독구름. 자, 드레드노트. 자, 이게 바로 꿀이 있다면 바로 요걸까. 자, 경험치 쭉쭉 오릅니다. 지금 뭐. 예, 지금 축복받은 사냥터에 들어, 들어왔어요. 어, 레벨 사! 만렙 찍었습니다. 자, 지금 임페리얼 가드 진영 가도 되거든요. 왜냐면 거긴 터렛이 없어요. 아, 하지만 Commissar Lord가 대기가 하고 레벨 사짜리 드레드노트가 어, 근데 잡았어요? 어, 예, 예, 뭐하니? 아, 좀 도와주지. 혹시 적군은 안 도와준다 뭐 이런 느낌인가 보네요. 어, 마침내 레벨 사짜리는 예, 죽지 않고 게임을 예, 무사히 끝마쳤네요.
아, 리게임 합시다, 리게임. 아. 아, 잘하는 분인 줄 알았으면은. 아, 잘하는 분인 줄 알았으면은.
잘하는 분들인 줄 알았으면은
잘하는 분인 줄 알았으면은, 니들 안 했지.
<laughs> 무엇을 하실 거였습니까? 그러면은 주종족이 뭐예요? 아유 더러워. 아유 더러워라. 야, 너무 더러운 종족이지 않나? 너무 더러운 종족 아니, 아닙니까 이거?
인큐해야지.
영어가 안 되니까.
아, 쿠엘리님 실력을 몰라갖고, 아.
더, 더러워.
두러, 두루워? 대오, 대오, 뭐? 뭐야?
더러워!
갑시다, 빨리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다시 합시다, 다시 합시다. 아.